전역 후의 일상이란 생각보다 단조로웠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앞으로의 삶을 고민하다 이력서를 작성하고 다시 잠자리에 드는 나날이었다. 하지만 고민만으로 인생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건 군대에서 이미 배웠던 터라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야 했다. 나보다 일 년 먼저 전역한 친구 녀석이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겐 선택지가 많지 않았다. 어릴 적부터 공장만큼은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었지만 아버지가 없는 집안의 장남으로서 돈을 벌어야 하는 현실 앞에서는 그런 자존심조차 사치였다. 자리 없다고? 친구에게 공장 일을 소개해달라고 했지만 처음엔 거절당했다. 나 역시 특별히 기대한 건 아니었기에 그날도 다른 회사에 이력서를 넣으며 하루를 보냈다. 그런데 오후 네 시쯤 친구에게 전화가 왔다. 야, 혹시 야간 근무도 괜찮냐? 그 친구가 다니는 공장의 거래처 중 하나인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야간 알바 자리가 났다는 소식이었다. 이리하여 밤 아홉 시에 출근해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퇴근하는 삶이 시작되었다. 첫 출근 날 공장의 풍경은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한 자동차 부품 여러 박스를 내 자리에 놓고 하나하나 불량 요소를 검사하는 작업이었다. 오전 네 시간 정도 간단히 교육받고 오후에는 바로 현장에 투입됐다. 열두 시간 교대 근무는 처음이라 몸이 고단했지만 첫날 밤은 무사히 지나갔다. 기숙사 생활은 또 다른 문제였다. 좁은 방은 기본이었고 시설이 열악해 빨래며 식사를 혼자 해결하는 건 거의 불가능했다. 결국 도보 십 분 거리의 고시원으로 옮기기로 했다. 방이 약 예순 개나 되는 고시원이었지만 대부분 공장지대 인근에서 일하러 온 사람들이어서 다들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아침엔 우르르 나가고 저녁엔 우르르 퇴근하는 고시원 사람들과 친해지며 자연스레 교류가 많아졌다. 인연이 깊어져 함께 원룸을 얻어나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사이에서 나는 적응하고 있었다. 고시원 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고시원 주인 아주머니로부터 단체 문자가 왔다. 내용은 공용 쓰레기장 관리와 분리수거에 관한 것이었다. 처음엔 단순한 안내라고 생각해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며칠 뒤 저녁 무렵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총각, 나랑 잠깐 얘기 좀 할까? 아주머니는 평소 살갑게 대하던 모습과는 달리 날카로운 표정이었다. 이유는 뻔했다. 쓰레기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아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이었다. 총각, 사람 참 좋게 봤는데 실망이야. 솔직히 말하면 내가 잘못한 게 맞았다. 분리수거 규칙을 몰라 쓰레기를 대충 버린 게 화근이었다. 고개를 숙이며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그러자 아주머니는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들어 보이며 말했다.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럴 거지? 그럼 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장난스러운 분위기에 나도 장난스레 응했다. 새끼손가락을 걸고 엄지로 도장을 찍고 복사에 사인까지 하며 약속을 확인했다. 어색한 분위기는 금세 사라졌고 아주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기분이 풀린 듯했다. 다음엔 꼭 제대로 해. 알았지? 나는 씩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고시원에서의 작은 사건이었지만 이 일로 주인 여자와 한층 가까워진 계기가 되었다. 그날 이후 주인 아줌마가 유난히 날 챙겨주기 시작했다. 틈틈이 간식을 따로 챙겨주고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려고 하면 꼭 옆에 와서 김치에 밥까지 한 상을 차려주곤 했다. 이렇게 매번 챙겨주시니 감사해서요. 어떻게 신세를 갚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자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쉬는 날 시간 되면 술 한 잔 사줘. 그걸로 돼. 며칠 뒤 아줌마. 오늘 월급날인데 한 잔 어떠세요? 그래. 나야 좋지. 잠깐만 기다려. 옷만 좀 갈아입고 갈게. 네. 준비되시면 제 방으로 오세요. 그런데 그녀의 준비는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대략 삼십 분쯤 지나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똑똑. 나야, 총각. 네. 문 열려 있으니 들어오세요. 문이 열리자마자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진하게 화장한 그녀는 속이 살짝 비치는 얇은 소재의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어때? 총각이랑 데이트 간다고 한껏 꾸며봤는데. 그러게요. 저는 또 난생 처음 보는 여자가 들어온 줄 알았잖아요. 그녀가 깔깔 웃으며 말했다. 내가 평소랑 그렇게 다르니? 네. 완전 다르죠. 그녀는 입꼬리를 올리며 장난스레 물었다. 여자는 꾸미기 나름이라더니 완전 딴 사람인데요. 정말 총각 눈에도 내가 이뻐 보인단 말이지? 솔직히 네, 많이요. 살다 살다 내가 총각한테 이런 말까지 듣다니. 나 오늘 기분 좋은데? 나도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아, 저도 좀 씻고 꾸미고 올 걸 그랬네요. 아니야. 총각은 언제나 멋있어. 우리는 밖으로 나섰다. 나란히 걷던 그녀가 문득 말을 꺼냈다. 총각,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네. 말씀만 하세요. 오늘 하루만큼은 연인처럼 지내보자. 내 작은 소원이야. 남편 떠난 뒤 이렇게 꾸민 건 처음이라. 그 말에 잠깐 멈칫했지만 곧 웃으며 답했다. 좋아요. 저야 상관없죠. 그럼 나 팔짱 낀다. 네. 그러세요. 그녀는 내 팔에 깊숙이 팔짱을 끼고 매미처럼 찰싹 달라붙었다. 어. 너무 진한 거 아니에요? 왜? 싫어? 아니요. 싫은 건 아니고 그냥 남들이 오해할까 봐서요. 난 상관없어. 그럼 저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고시원 길 건너편 호프집에 자리를 잡고 생맥주를 한잔하며 그렇게 첫 데이트를 시작했다. 김수정. 그녀는 사십 대 중반의 여성으로 고시원의 주인임과 동시에 내게는 엄빠 같은 존재였다. 단정한 단발머리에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더해져 깔끔한 인상을 주는 그녀는 항상 차분한 색조의 원피스와 가디건으로 단아함을 유지했다. 그녀의 삶은 단순한 고시원 운영 이상이었다. 그녀의 고시원은 공실이 없을 정도로 잘 나갔고 월세 수익만으로도 매달 이천만 원을 벌고 있었다. 일찍 결혼해 대학생 아들을 두었지만 삼 년 전 남편을 암으로 떠나보낸 뒤 고시원을 상속받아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다. 사실 저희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역할을 해야 해서 여기까지 와서 일하는 거예요. 어머나, 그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앞으로 힘든 일 생기면 아줌마한테 말해. 내 말만이라도 너무 든든하네요. 아니, 정말이야. 군에 가 있는 내 아들 같아서 그러는 거야. 집안 형편도 비슷하잖아. 아니요, 전 아드님이 부러운데요. 왜? 뭐가 부러워? 아줌마처럼 돈 잘 벌고 이쁜 엄마가 있잖아요. 호, 총각 참말 이쁘게 잘한다. 전 그저 사실을 말했을 뿐인걸요. 우리가 통하는 게 있나 보다. 나도 왠지 총각이 남처럼 안 느껴졌거든. 그랬어요. 저도 그랬는데 그때부터 그녀는 날 아들처럼 챙기기 시작했던 것 같다. 술자리를 자주 함께하며 우리는 사심 없이 이모와 조카처럼 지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비번이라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 있던 내게 오후 네 시쯤 그녀가 찾아왔다. 경태 총각, 문 좀 열어봐. 문을 열자 그녀는 커다란 봉지를 들고 서 있었다. 들어오라는 말도 없이 방으로 들어온 그녀가 말했다. 아직 밥 안 먹었지? 너랑 같이 먹으려고 안동 찜닭 중짜로 시켰어. 하루 종일 굶었던 터라 속으로 만세를 외치며 찜닭 봉지를 열었다. 뚜껑을 여는 순간 눈꽃처럼 뽀얀 치즈 토핑이 한가득 올려져 있었다. 군침이 절로 돌았다. 와, 이 치즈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터져나오자 그녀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경태 총각이 좋아할 것 같아서 삼천 원 더 주고 토핑 추가했어. 아줌마 잘했지? 네, 참 잘하셨어요. 칭찬 스티커라도 붙여드려야겠네. 너 저번에도 똑같은 말 했던 것 같은데. 나 그럼 칭찬 스티커 다섯 개 모으면 소원 들어주는 거다. 그러죠 뭐. 배고픔에 이성을 잃고 허겁지겁 먹기 시작하자 그녀가 내 손목을 잡으며 말했다. 그렇게 급하게 먹으면 체해. 꼭꼭 씹어 먹어. 그러더니 옆에 있던 콜라를 따서 내게 건넸다. 그 순간 그녀는 단순히 애 엄마도 연상녀도 아닌 천사로 보였다. 그렇게 우리는 찜닭을 다 먹고 난 뒤 그녀가 물었다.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어? 글쎄요.
꽤 오래됐죠. 소개팅 같은 건 안 해봐? 연상은 어떻게 생각해? 그녀가 평소답지 않게 연애와 결혼에 관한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뒷골이 싸해졌다. 순간 깨달았다. 세상에 공짜찜 닭은 없구나. 식사를 마치고 대화를 나누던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서기 직전 말했다. 경태 총각한테 부담 주려고 하는 말은 아닌데 총각도 혼자라 외로울 텐데 이 고시원에서 머무는 동안만이라도 서로 의지하면 어떨까 싶어서 잘 한번 생각해보고 연락 줘. 순간 그녀의 눈빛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다. 평소 순수하고 이모 같았던 김수정이 아닌 여인의 눈빛이었다. 머리가 복잡해졌다. 그녀를 거절하면 내일부터 서먹해질 것이고 고시원을 떠나야 할지도 몰랐다. 반대로 받아들이면 그건 또 다른 복잡함을 안겨줄 것 같았다. 그동안 김수정이 나에게 해준 것들이 떠올랐다. 빨래도 해주고 밥도 챙겨줬으며 심지어 내가 감기 몸살에 걸려 이 일 동안 꼼짝없이 누워있을 때 내 곁을 떠나지 않고 지켜줬다. 그때 그녀가 내게 해준 일들이 떠오를 때마다 나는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또 기억나는 건 그녀가 칭찬 스티커 다섯 개를 받으면 나한테 고백하겠다고 했던 장면이었다. 그때는 농담처럼 들렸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도 진심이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리고 어느 술자리에서 그녀가 나에게 아들이 아니라 남자로 느껴진다고 고백하던 날도 떠올랐다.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이 진심이었다는 걸 깨닫지 못했던 내가 아쉬웠다. 그녀가 나를 향한 마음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모두 진심이었다. 이제는 내가 그녀를 챙겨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든다. 그동안 그녀가 나에게 해준 모든 것들, 내가 그녀에게 받은 배려가 너무 컸다. 이제는 내가 그녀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그녀를 지켜줄 때가 된 것이다. 나는 용기를 내 카톡을 보냈다. 아줌마, 아니, 수정씨, 우리 한번 만나봐요. 답장은 금세 왔다. 그래, 경태씨, 그럼 오늘 밤 내 방으로 와요. 그녀의 방은 고시원 끝자락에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아늑한 조명 아래서 그녀가 기다리고 있었다. 향긋한 와인과 잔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녀는 한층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로 나를 맞았다. 그날 밤 우린 단순히 고시원 주인과 세입자가 아닌 서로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깊은 관계로 발전했다. 그 후 우리는 육 개월째 잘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집 이사 문제로 급하게 삼천만 원이 필요했는데 그녀는 주저없이 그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게다가 어머니 생일을 맞아 용돈이라며 백만 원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너무나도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부부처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다니고 다정한 연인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고 나는 그렇지 못했기에 계산할 때마다 그녀가 항상 다 내고 나는 한 푼도 내지 않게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예상치 못한 일이 터졌습니다. 밤 열두 시쯤 그녀에게서 카톡이 왔는데 내용은 너무 행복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그녀는 임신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어이상실이었죠. 저에게 가장 큰 고민이 되는 순간이었죠. 그녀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내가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자 그녀는 우리 관계와는 별개로 아이를 낳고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의지가 확고했고 나는 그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내가 그녀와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감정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두 사람의 책임과 헌신이 함께할 때 진정한 의미를 찾는다.